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여러분에게 오늘 이 자리에서 끊임없이 이 죄로 오염되어 있는 여러분들에게 유일하게 여러분들을 건져내실 수 있는 그리스도를 전달하기 위하여서 여러분의 인간의 비참함에 대하여서 끊임없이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며 고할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경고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할 뿐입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그 역사가 하나님께서 능히 행하실 줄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십자가를 선포하는 것이 멸망하는 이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거리에서 교회는 다니나 지금 제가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여러분, 똑바로 명심해서 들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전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이 없는 상태로 지금 전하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만약에 죽는다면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져서 영원한 사망을 맞고 그래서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그 저주 가운데 파멸을 당할 것을 여러분이 전혀 인식하지 못한 상태로 완전히 여러분은 영적인 소경인 상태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을지라도 그 어떤 종교도 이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어떤 종교도 감히 말할 수 없습니다. 감히 말하지 않습니다. 불교도 인간이 이 해탈하는 법에 대하여 전하고 알려주지만 그 인간이 어디서부터 이 죄가 시작되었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여러분 앞에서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 그리스도를 위한 화해 사역을 맡겨진 자들로서 여러분들 앞에서 선언합니다. 성경은 이 죄가 바로 한 사람, 첫째 인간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느니라. 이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일어났나니 이것은 그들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이다.
성경은 이 죄가 첫째 인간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아니, 아담이 죄를 범한 것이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야? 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아담이 죄를 지은 것과 도대체 나랑 무슨 연관이 있냐고 저에게 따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만일 여러분들이 도끼를 가지고 숲속을 향해서 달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무의 그 생명의 근원인 뿌리를 잘라버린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나무는 생명의 근원인 그 뿌리와 단절된 그 순간, 그 순간 나무는 사망 상태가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첫째 인간 아담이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의 진노의 도끼, 하나님의 심판의 도끼는 아담에게 놓여졌습니다. 하나님과 하나였던 아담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연결되어 있는 생명을 공급받았던 그 아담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바로 아담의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도끼는 그에게 놓여졌습니다. 나무의 뿌리가 그 도끼에 의해서 잘려진다면 나무와 단절 상태가 되어서 사망 상태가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 말은 즉 나무에 이렇게 속해 있는 그 가지와 잎사귀와 모든 열매가 순식간에 사망 상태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죽었다는 뜻은 나무에게 종속된, 나무에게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사망 상태가 되었다는 말을 뜻합니다. 당신의 생명은 어머님으로부터 부여받았습니다. 당신의 어머니는 당신의 할머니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았습니다. 당신의 할머니는 그 위에, 그 위에, 그 위에 첫째 인간 바로 아담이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의 정죄의 도끼는 아담에게 놓여졌고, 그래서 하나님과 아담은 분리된 상태가 되어 하나님의 생명에서 단절되었습니다. 그 상태로 아담은 사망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상태로 아담은 죽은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소경이요, 하나님의 생명을 잃어버린 자요. 그가 생명을 잃어버렸을 때 그에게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 또한 하나님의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죄와 이 정죄를 아담으로부터 유전을 받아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죄를 가르쳐주지 않아도 거짓말을 어떻게 짓는지, 어떻게 남의 물건을 훔치는지, 부모에게 어떻게 대드는지 전혀 가르치고 이런 교훈을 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스스로 이 죄를 언제 배웠단 듯이 스스로 이 죄를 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지금 죄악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이 죄악 가운데서 우리는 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도 크더라. 그거 뭐하노?
아버님, 자, 중요합니다.
뭐 보통? 눈썹 했나?
자, 중요합니다. 자, 아버님은 지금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
죄와 관련이 있습니다.
눈이 못 자고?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 있습니다.
이 자식이 죽어야 세상을.
죄와 허물로 죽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
전 당당하게 말할 겁니다.
그래, 네가 입질을 하는데, 아, 태국 가면, 니는
죄로 타락했다는 소식입니다. 죄로 타락하지 않았다면 저도 마찬가지였고 모든 사람들이 이 죄로 타락했습니다.
영생동안 입질할 뻔했다, 이가.
전적 타락. 부분적으로 타락이 아니라 전적 타락.
그럼 내가,
이것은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조금만 쳐다니까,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나님이 경고합니다.
펴다니까, 얼마가, 뭐, 아, 진짜 안 나오게 할게.
하나님이 경고합니다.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고 경고합니다. 네?
빼고 쓸 테니까, 안 잡아도 돼.
하나님은 경고합니다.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뭐,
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 없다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럼 네가, 뭐, 혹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죄를 심판하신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래. 안 하고, 야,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이 공의의 요구를 만족시켰습니다.
그 빵이라도 주나? 빵이라도 주나?
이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그 길을 보이셨습니다. 이것은 기쁜 소식입니다.
이 새끼 뭐야, 이거. 가면, 내 데리고, 막, 루시아도 보내라.
회개하셔야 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앞에 이제까지 평생을 하나님을 대적하며 원수로 살고 있었던 그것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평생은 영도 니 보자고. 그러니까, 그곳을 같이 가자고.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알았어? 나 지옥 갈 테니까 가라고. 시끄럽다, 이거.
이 경고의 메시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에이, 그, 씨발. 나 지옥 간다.
안 됩니다.
루시 간다.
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나 루시하고 저 친하거든.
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아, 나도 부탁 좀 하자. 안 하고, 이런 니, 진화 안 나오대.
하나님의 진노가 여전히 그 위에 있습니다. 여전히 있습니다.
꼭 가라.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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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서 타락해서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정죄를 받았습니다.
자, 저거가 뭐.
지금 이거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야, 녹음 되는 거 말든가. 가만히 봐.
녹화되어 있습니다. 지금요.
진화 안 나오게 해줄게.
녹화되어 있습니다.
사후 세계.
네.
니만 문제 아이가.
뭐라고요?
현재는 사거든.
똑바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있거든. 근데 내가 진짜 안 나오게 딱
죽어 있습니다. 현재 죽어 있습니다.
5초 됐나?
현재 죽어 있습니다. 존엄하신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생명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유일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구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가 나이가 몇 살이야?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나이가 몇 살인데?
예수님 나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시공간 밖에 있습니다. 나이가 없습니다.
그 설교도 되고
네.
오늘 몇 월 며칠이고
오늘은 2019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그게 있다.
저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아니, 그 용서가 아니라 당신에게 그 진노가 이르지 않게 되기를 하나님께 구할 뿐입니다. 용서란 회개한 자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듯이 저는 아버님께서 그 진노가 닥치지 않게 되기를 하나님께 구할 뿐입니다. 오늘 밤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님이 저를 그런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 그 진노를 하나님 고정하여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이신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이신 용서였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집행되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진리의 균형입니다. 오늘 우리가 듣는 이 복음에는 이 진리의 균형이 완전히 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듣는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은 있고 하나님의 자비는 있고 하나님의 구원은 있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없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없고 하나님의 이 심판에 대한 이 진리의 균형이 완전히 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완전히 결합되어 나타난 하나님의 의, 곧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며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와 같은 죄인들이 유일하게 죄를 해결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위대한 진리를 여러분들 앞에서 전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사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생명에 이르게 되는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세상에는 아담으로 인하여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가 여러분들에게 오염되어서 여러분들은 현재 죄로 인하여서 전적 타락한 상태요, 하나님의 법에 의하여서 정죄를 받은 상태요, 그 상태로서 하나님의 그 생명이 분리된 상태요. 여러분은 현재 하나님의 생명에서 단절되어 있는 상태라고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한 상태고, 완전히 부패한 상태고, 무능한 상태고, 어떤 소망도 없는 죄인이란 사실입니다. 이 어두운 배경을 기초에 성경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간이 이러한 전적 타락한 상태요, 무능력한 상태요, 완전히 비참한 상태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밝히 말해주고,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이미 정죄를 받은 상태에서 지옥 불구덩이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처참한 그런 결과를 말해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듣기 좋아하고 여러분들에게 사탕 발린 소리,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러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생명과 죽음, 생사가 달린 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여러분들 앞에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 생사가 달린 문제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여러분 영혼이 있습니다. 그 영혼은 반드시 이 생, 죽음을 맞이하였을 때 존엄하신 하나님의 심판석 앞에 당신은 서게 될 것입니다.